한 30년, 25년 동안 과거 자료를 보니까 남극에서만 거의 한 8조 톤 정도의 얼음이 없어져가지고 7.8mm 해수면이, 전지구 해수면이 상승을 했다라고 해요. 7.8mm 보면 1cm도 안 되는데 이게 뭐 큰 일이냐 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텐데, 지금은 한 4.5mm 정도 해수면이 상승을 하거든요. 한 30년 정도보다는 2배? 그때는 한 2.1mm 정도 1년에 해수면이 상승을 했는데 2배 이상 상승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점점 가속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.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4.5mm가 작아 보이지만 전지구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많은 물이고 이 계속 누적되고 높아지고 있으니 앞으로 우리가 느끼는 거는 과거보다도 훨씬 더 크게 다가올 수가 있다. 그다음에 이제 해수면 상승시키는 요인이 한 두 가지가 커다랗게 있는데, 하나는 물을 끓이면 부피 팽창 때문에 물이 넘치잖아요. 온도 상승 때문에 해수온이 상승을 하고 분자 간의 거리가 이제 점점 멀어지니까 부피 팽창 때문에 해수면이 상승을 하고, 또 하나는 아예 그냥 그 냄비에다가 물을 붓는 거. 중요한 건 뭐냐면은 물이 들어가고 또 부피 팽창을 하니까 앞으로는 훨씬 더 빨리 해수면이 상승할 거다라고 하는 거는 뭐 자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. 2000년대 초중반 정도까지는 열팽창이 훨씬 컸어요. 해수면 상승에 기여하는 바가. 근데 2000년대 초중반에 역전이 된 거예요. 육상에 있는 얼음들이 많이 녹아가지고 해수면을 상승하는 게 기여도가 훨씬 높아졌고, 여기에 또 열팽창이 더해지게 되면은 해수면 상승은 더 가파르게 될 거다.